안녕하세요. 아름다움의 차이 차이원 조원진 원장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네, 오늘은 어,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음, 브이올렛 주사를 맞고 나서 생길 수 있는 부작용, 그리고 어떻게 어, 진행이 되는지 살이 빠질 때까지 그런 의문점들을 좀 해결을 해드려 보겠습니다. 일단 브이올렛 데옥시콜산을 턱 밑살 지방에 주입했을 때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을 서치를 해보면 정말 <laughs> 어이없이 쫙 정말 많은 리스트가 뜨죠. 보시면 좀 무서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어이도 없고, 음, 뭐 발 무좀이나 주사, 턱수염이 갑자기 안 난다고 하는 탈모 증세나 콜레스테롤 증가나 갑자기 뭐 소화 불량이나 뭐 암, 뭐 이상한 막 이게 부작용들이 쫙 있단 말이에요. 이거는 말 그대로 그 연구가 진행된 실험 그 군에서 발생한 병들을 그냥 다 모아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요게 이제 브이올렛 같은 데옥시콜산 주사를 해서 생겼다라는 직접적인 인과가 없죠. 우리가 주의해서 봐야 될 거는 주사 이후에 관련된 직접적인 이상 반응하고 이 반응이 영구적인지 비가역적인 어떤 손상을 일으키는지 안 일으키는지 이런 부분만 체크를 해서 보시면 됩니다. 불필요하게 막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. 일단 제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, 주사를 했을 때 가장 먼저 발생할 수 있는 건 통증이죠. 예전에 어, 말씀드렸던 유튜브에서 어, 영상에서 주사 후 일 분에서 오 분 사이에 급작스럽게 발생하는 <laughs> 뜨거운 작열감, 통증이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지속된다고 말씀드렸고 계속 아프지 않아요. 그게 훅 치고 지나갑니다. 좋아지고요. 그 이후에 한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 이렇게 부어 있어요. 염증 반응 때문인데요. 이것 때문에 중요한 약속이 있는 분들은 주사하는 시술 스케줄을 좀 조정을 해야 됩니다. 이 붓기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좀 줄어들게 되고요. 이게 일 주, 이 주, 삼 주 계속 시간이 지나면서 이 턱밑살이 줄어들면서 점점 점점 올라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브이올렛을 처음 시술하시고 나면 처음에는 이렇게 부었다가 원상태로 되돌아오는데 거의 이 주가 걸리기 때문에 이게 효과가 있나 없나 굉장히 마음이 심란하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게 이 주, 삼 주, 사 주차 되면 그때 딱 느껴집니다. 한 달 정도가 딱 지나면 턱 밑살이 만져지는 게 달라지고 역선이 달라지죠. 그래서 아, 이게 효과가 있구나, 그때 체감을 하시게 될 거고요. 약간 인내심을 갖고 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주사 맞은 부위 같은 경우에는 붓기가 빠진 이후에도 만질 때마다 약간 몽글몽글 경결된 부위가 만져질 거예요. 이게 뭔가 싶기도 하고 걱정스럽기도 하고 할 텐데 그냥 국소적인 염증 반응들이기 때문에 시간 지나면서 다 쫙 풀립니다. 음, 막 억지로 막 문질러서 막 자극 줄 필요도 없고요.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현상이기 때문에 그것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
다만 이제 주의해야 될 부작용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시술상 주의해야 될 점이기도 한데요. 이 턱 밑에 이 너치에 얼굴 신경이 지나가게 되는데 이 얼굴 신경 분지 중에 이 아래 턱이 지나가는 하부 하악 신경이 있어요. 보통 거기를 피해서 디자인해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 혹시라도 그 부위의 신경이 딱 정확하게 그 시술이 주사가 들어가게 돼서 손상을 받게 되면 어, 입꼬리가 좀 내려오는 이런 마비 증세가 생길 수 있어요. 그 신경 손상 때문에. 어, 뭐 영구적으로 막 비가역적이진 않지만 이것 때문에 이제 신경이 되돌아올 때까지 좀 고생스러울 수 있죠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. 이건 반드시 시술할 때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죠. 네, 그리고 주의할 사항이 하나가 있는데요. 음, 요거는 뭐 그 브이올렛을 만든 이제 회사에서도 말을 하는 건 아니고 논문상에서도 있는 내용은 아닌데, 브이올렛 주사를 하고 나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염증 반응이 일어난단 말이에요. 이것 때문에 아프기도 하고 붓기도 해요. 근데 이게 이 과정이 필연적으로 있어야 예쁘게 턱밑살이 줄겠죠. 그런데 이제 너무 아프니까 이제 아픈 거 싫어서 진통 소염제를 먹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. 어, 뭐 이부프로펜이라든지 낙센이라든지 이런 등등의 가지고 계시는 뭐 진통 소염제를 드실 수가 있게 되는데, 어, 그런 거는 웬만하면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염증 반응이 일어나야 되는데 진통 소염제, 소염, 염증 반응을 줄이는 약을 먹게 되면 효과가 좀 떨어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오히려 너무 아프거나 열감 때문에 싫으시면 타이레놀 같은 진통 소염제가 아닌 그냥 진통제 계열만 좀 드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웬만하면 그리고 진통제 대신에 그냥 가볍게 냉찜질, 냉찜질 하면서 통증 달래주는 정도. 사실 그렇게 많이 안 아프거든요. 아프긴 아프지만 막 너무 막 괴롭진 않단 말이에요. 어, 가벼운 냉찜질로 통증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. 과도한 어떤 이제 마사지나 뭐 나, 내가 여기를 막 줄일 거야 해서 과도하게 막 마사지를 한다든지 뭐 열감을 준다든지 뭐 자극을 한다든지 그럴 필요 없습니다. 그냥 두시면 자연스럽게 없어져요. 어, 염증이 한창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이렇게 붓기가 있는 동안에는 뭐 사우나, 열탕, 목욕 당연히 좀 조심스럽겠죠. 아니면 격렬한 운동같이 체온이 확 올라가거나 순환이 빨라지는 것도 좀 자제해 주시는 게 좋고요. 어느 정도 염증이 좀 가라앉으면 그때부터 일상생활 편하게 다 하시면 됩니다. 네, 브이올렛 주사를 하고 나서 생길 수 있는 이상 반응이나 주의할 사항들 관리법 안내를 해드렸는데요. 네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도 차이스토리로 예뻐지세요.